안녕하세요, 랩틱입니다. 오늘 소개는 스페이스 인베이더스 인빈서블 컬렉션입니다. 스페이스 인베이더스 1978년 타이토가 개발 발매하여 전세계적으로 큰 붐을 일으켰던 슈팅게임 스페이스 인베이더스가 닌텐도 스위치로 돌아왔습니다. 지구를 침공하는 외계적에 맞서 싸우는 원초적 슈팅 게임입니다. 적 캐릭터와 유저의 상호작용을 하는 최초의 게임이기도 하죠. 스페이스 인베이더스는 니시카토 토모히로가 아타리의 브레이크아웃과 영화 스타워즈의 영향을 받아 홀로 만들어낸 슈팅 게임입니다. 비디오 게임 시장 본국인 미국에서 일본 중심으로 불을 당긴 장본인이라 할 수 있죠. 2020년 3월 26일 발매했습니다. 일반판은 5200엔, 특장판은 16,800엔, 가격이 예상외로 매우 싼 것 같습니다. 정식 명칭은 스페이스 인베이더스 인빈서블 컬렉션 SPECIAL EDITION 버전입니다. 한정판 내용물은 게임 소프트를 필두로 보드게임 설정 자료집, 돈주머니, 복각 일러스트레이션 1장, instruction 카드 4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복각된 일러스트레이션과 instruction 카드들은 아케이드 게임 컬렉터들에게 좋은 선물일 듯 합니다. Majestic Grave 게임 일러스트레이션입니다. 해외판 제목은 슈퍼 스페이스 인베이더스 91이죠. 동시 2인용이 가능한 시리즈 네 번째 작품입니다. 아케이드 instruction 카드 복각판입니다. Instruction은 아케이드 게임 설명서입니다. 아케이드 게임 기판과 함께 동봉된 카드죠. 원판은 구하기 쉽지 않은 만큼 아케이드 게임 컬렉터라면 한정 특장판을 추천합니다. 타이토 돈주머니. 옛날 오락실에서 사용하던 수급용 가방을 재현한 돈주머니입니다. 본작 스페이스 인베이더스를 모티브로 제작한 인빈서블 컬렉션 전용 보드게임입니다. 기존 2019년에 발매된 스페이스 인베이더 더 보드게임과는 좀 다른 진행 방식의 게임입니다. 패스카드, 인베이더 카드, 캐논 카드, 게임보드, 보드게임 설명서입니다. 게임 방법은 단순하겠지만 정식 발매되지 않은 게 아쉽습니다.
스페이스 인베이더스 공식 자료집. 한정판을 구매하게 된 동기가 바로 위 공식 자료집 때문입니다. The Age of Space Invaders. 목차는 스페이스 인베이더스 역사를 시작으로 게임의 열기와 설정 자료집 등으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아케이드 테이블형과 스탠드형 캐비닛, 그리고 플라이어, 굿즈, 관계자 인터뷰 등 상세 자료가 가득합니다. 보기 힘든 자료가 깔끔한 레이아웃으로 구성되어 보기가 참 좋습니다. 게임 타이틀은 9개가 수록됐습니다. 스페이스 인베이더스 기가맥스 4 SE 게임의 경우 특이하게도 4인 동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아케이드가 원작인 게임들은 챌린지 모드를 탑재하여 각기 미션에 도전할 수 있고 온라인 랭킹을 지원하여 다른 유저들과 점수 경쟁을 펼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니터를 회전한 세로 화면 지원과 옛 오락실 화면 느낌의 scanline, 빠른 save and load 등 편의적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80년대 초 학교 앞 문방구에 있는 미니 오락기, 흑백 모니터 위에 여러 색상의 셀로판지를 붙여 컬러 느낌을 재현한 그때 그 시절의 추억의 게임이자 아케이드 슈팅 게임의 원조 스페이스 인베이더스의 특장판. 가격이 다소 비싸지만 희귀한 설정 자료집이 매력적인 소장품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려요.